윤정아, 박스 버려.
아니, 네 박스잖아요.
내 박스는 맞는데 여보가 깠잖아.
당신 생일 선물이잖아요.
근데 여보가 까줬잖아.
이 정도는 당신이 할 수 있잖아요.
아니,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건 여보가 했잖아. 그러면 쓰레기 버리는 것도 여보가 할 수 있잖아.
뭔 말 같지도 않은 소리세요.
주어 서술 완벽하게 돼 있어서 말은 맞아요.
아, 계열받아. 아.
나는 전혀 열받지 않아.
차라리 악몽을 꾸는 게 나을지도 몰랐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.
콧구멍.
아, 힘 빨려.
윤정아,
왜? 뭐?
내가 뭐라 <laughs> 말할 것 같은데.
박스 까라고?
알면 해.
개 어이없어.
<laughs>
언제까지 찍을 건데? 언제까지 찍을 건데?